응? 너희 군대 갈수 있어! 간다! 참으로 훌륭한 노래로다 또부꿀! 간다! 다음은 참가번호 12번 자칭 세계적인명 트리오 어 축축 축축 너희 칫솔 못 봤어? 뭐라고? 안 들려 시원한 맥주 없나? 우 응? 아 그래 이거라도 먹어야지. 커품 아! 아, 명이 다 닿는데. 어. 나 냉장고 나라의 발명왕 커플이야. 나 정말 오줌안쌌어 <laughs> 부디 너희 집에 가서 잘 살아라 아멘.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? 내가 가고 싶은 거야 年冬乘凉一路奔驰到白虎滩。